저희 환자들이 받는 거는 무조건 다 3상인 거죠, 그러면은?
아, 꼭 그렇지는 않죠. 이제 3상 임상 연구도 있지만 1상도 있을 수 있고 2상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 참여하는 환자분들이 다른 거죠. 예를 들면 1상 임상 시험은 실험실에서 효과적인 물질을 전 임상을 거친 다음에 사람에게 처음 투여하는 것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표준 치료가 잘 확립되어 있지 않은 또는 표준 치료를 더 이상 할 수 없는 분들에게 있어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. 그렇지만 이제 3상 임상시험 제가 표준 치료와 비교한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표준 치료가 어느 정도 있고 이제 아직은 치료 기회가 좀 있는 분들이 더 좋은 치료 기회를 찾고자 할 때 하는 경우가 있죠. 한 가지 오해가 신약 임상시험은 이제 뭐 할 약이 아무것도 없는 그런 환자들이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죠.
가령 예를 들어서 수술을 받고 표준적인 보조 항암 치료 또는 보조 호르몬 치료를 통해서 치료를 하는 환자분들이 있다고 해봐요. 유방암 환자인데 그런 분들이 재발이 0%냐 하면 그게 아니잖아요. 재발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생겨요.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기 암 환자들도 임상시험이 필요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표준적인 항암제나 호르몬 치료에다가 뭔가 신약을 여기다 추가해서 투약을 하게 되면 일부 재발하는 사람들까지 어느 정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, 이제 그런 부분을 위해서 임상시험이 조기 암 환자들도 해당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.